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페이스리프트한 지브이칠십의 기본 옵션 구성과 추가 옵션 구성 영상에 이어서 만약 수건도둑놈이라면 어떻게 구매해야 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오늘 영상은 그냥 아, 수건도둑놈은 저렇게도 사는구나 정도로 참고만 하시고 자세한 기본 옵션 구성, 추가 옵션 구성은 영상 마지막에 있는 두 친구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간단히 후루룩 짭짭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일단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대략 이 점 오 터보는 삼백 마력, 삼 점 오 터보는 삼백팔십 마력 정도가 나오고, 당연히 저의 만족도를 채워주는 건 삼 점 오 터보였지만 거의 육백이라는 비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도 그 지브이칠십의 천장이 분명 있기 때문에 지브이팔십이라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기 때문에 지브이칠십에선 이 점 오 터보 정도도 뭐 부족하지 않고 넉넉하니까 이 친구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제네시스는 뭐 현대기아처럼 기본 등급, 중간 등급, 상위 등급 그렇게 있기보단 단일 등급에서 뭐 사륜구동을 추가하냐, 스포츠 패키지를 추가하냐 그 정도 차이가 있는데, 일단 가장 베이스 모델인 일반 이륜구동은 오천삼백팔십만 원, 그리고 사륜구동은 약 삼백만 원 정도가 추가되고 판매 비율은 은근히 거의 반반을 나눠 가지고 있다. 저는 일반 이륜구동보다 약 삼백십만 원 정도가 더 비싸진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텐데, 스포츠 패키지엔 코너를 조금 더 맛있게 돌려주는 이엘에스디, 뭐 스포츠 패키지 전용 핸들, 가장 큰 부분은 차량 전후면의 범퍼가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면서 조금 더 맛있어진다, 그 정도 차이가 있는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지브이칠십 앞뒤 스포츠 범퍼 어셈블리로 사면 사백이 넘더라고요. 범퍼값만. 그냥 일반 범퍼는 앞에 피만 십오만 원이더만 스포츠 범퍼는 약간 무식한 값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인데, 저는 노멀 버전의 디자인보단 스포츠가 확실히 마음에 들어서 오늘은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도록 하고요. 삼백만 원 정도가 늘어났는데 방금 설명드린 그 친구들 외에 시트가 인조가죽에서 기본으로 천연가죽으로, 알루미늄 내장재, 기본으로 십구 인치 휠 타이어 그런 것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삼백만 원이란 값이 비싸진 않지만 내가 일반 모델을 선택해서 추가 옵션을 통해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할 거야, 혹은 인조가죽에서 천연가죽으로 바꿔주는 백칠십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선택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스포츠 패키지가 조금 더 괜찮을 수 있다. 거기에 나중에 되팔 때도 비용의 절반 이상은 돌려받을 수 있는 친구니까 조금 더 디자인이 예쁜 지브이칠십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스포츠 패키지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론 이륜구동과 사륜구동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사륜구동엔 약간의 험로 주파를 도와주는 터레인 모드가 따라오고요. 저는 후륜구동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운전하는 맛은 후륜구동이 훨씬 달달해서 후륜구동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색상은 정말 많습니다. 무려 열두 가지나 있는데 요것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나, 무광은 아 출고했을 땐 예쁘긴 한데 나중에 뭐 사고로 인해서 제도색이 들어갔을 때 색상이 굉장히 안 맞는다는 단점은 있다. 저는 요 중에서 어우 저거 수건도둑놈 또 화이트 선택하면 되팔 때 백만 원 더 비싸다고 화이트 선택하겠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경기도 오산이다. 제가 실물로 봤을 땐 요 그린하고 빨강이 굉장히 맛있었는데 뭐 기타 다른 색상들도 정말 괜찮지만 그 티볼리나 모닝의 빨강이 아닌 스팅어의 쨍한 그 레드 익스테리어가 요 차량의 성격과 잘 맞는다 생각이 들어서 저는 빨간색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추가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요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원이나 투를 선택하면 이백삼십만 원이 추가되고요. 어? 그럼 원이랑 투랑 뭔 차이래 한다면 둘 다 천연 가죽을 조금 더 가공해서 부드럽게 만든 나파 가죽으로 바뀌지만 시트 패턴에 약간의 차이가 있고, 셀렉션 투는 이렇게 베이지 인테리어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베이지에다가 막 주황색 줄을 그어놔서 약간 변태 같은 그런 조합을 해놨다. 그리고 차량의 천장과 필라에 스웨이드가 들어가긴 하는데 어? 그러면 이 두 가지 뭐가 차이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원을 선택한다면 이렇게 손잡이 쪽에 리얼 카본이 들어가고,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한다면 카본 자리에 ambient가 들어오는 이런 깜빡깜빡 친구로 바뀌는데 뭐 리얼 카본이든 무드든 뭐 그냥 취향 차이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지만 저는 어, 셀렉션 원을 선택하면 시트가 그냥 깜장이네? 그냥 블루 투톤이네? 근데 투를 선택하면 그래도 베이지를 선택할 수도 있고 일단 시트가 빨강으로 바뀌기 때문에 저는 요 점 때문에 이백삼십만 원 상당의 디자인 셀렉션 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추가 옵션 구성도 바로 한번 알아볼 텐데 말씀드렸다시피 자세한 옵션 구성은 이전 추가 옵션 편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휠을 선택해야 되는데 기본으로는 이렇게 십구 인치, 그리고 삼백삼십만 원을 추가하면 이십일 인치 이렇게 조금 더 섹시한 친구로 바뀌는데 중요한 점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노면을 미리 읽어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조금 더 똑똑한 친구인데 뭐 당연히 S클래스의 뭐 엠비씨 쇼바 이런 거에 비할 바 안 되지만 일반적으로 운동 성능이나 승차감 개선에 조금 더 도움을 주고 개인적으로는 요 휠 디자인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만약에 어, 나는 전자제어 필요 없는데 그냥 십구 인치에서 벗어나고 싶어, 조금 가성비 있게 이십일 인치는 안 될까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요거 띄시는 분들 있거든요. 차량 출고하자마자 뭐 다른 지브이팔십도 그렇고 지팔십도 그렇고 요렇게 생긴 그 이쁜 바람개비 휠 있죠? 그거 휠 타이어 거의 새거 한 대분 세트로 구매하시면 뭐 한 백만 원 초중반대 하니까 요거 출고하셔서 그냥 바로 되팔고 추가금 얹어서 갖고 오시거나 아니면 타이어 다 쓰시고 휠은 팔아버리고 나머지 잔금으로 이십일 인치 출고하자마자 떼어버린 거 구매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바꿀 수는 있다. 귀찮긴 하겠지만. 그리고 무려 육백십만 원 상당의 경량화 단조 휠을 선택하면 이렇게 불가사리로 바뀌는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살짝 불호라서 이 친구는 패스하도록 하고 요 이십일 인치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Popular 패키지라고 무려 삼백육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서라운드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들어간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또한 이 열 컴포트 패키지는 후열도 내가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고 이 열의 커튼과 통풍 시트 이렇게 추가되는데 요거를 각개 전투로 사면 삼백구십오만 원, 하지만 묶어서 사면 삼백육십만 원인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요게 묶어서 사면 싸네? 요게 아니라 각각 옵션 값을 조금 올려놓고 묶어서 사면 마치 저렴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드라이빙 어시스트 일 각개로 하면 백구십오만 원, 이 열 컴포트 칠십만 원, 헤드업 백삼십만 원인데 요게 다른 현대기아 차량들에선 뭐 사이즈가 훨씬 작긴 하지만 한 칠팔십만 원에 들어가던 게 백삼십만 원이 되어 있고, 드라이빙 어시스트도 다른 차량들에서는 뭐 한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받는 게 백구십오 원이 되어 있고, 요렇게 약간 얄팍한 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 정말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어차피 선택할 친구들이니까 요거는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opular 투는 Popular 원에다 더해서 에르고 시트, 메모리 시트, 무드 조명, 수납함 살균, 디지털 센터 룸미러 요런 게 들어간 convenience 패키지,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고속도로 진출입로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도와주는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이, 사고가 날 때 안전벨트를 당겨주는 active seat belt, 또한 거의 상시 상향등을 유지하는데 앞 차량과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의 그 픽셀만 딱 꺼서 상향등이 딱 유지되는데 다른 차량들에게 눈뽕을 주지 않는 지능형 헤드램프, 기존 경고만 해주던 주행 중에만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가 이제는 사고 위험 시 제어까지 도와주는 친구로 요렇게 뭉탱이로다가 바뀌는데, 마찬가지로 convenience는 각개 하면 이백육십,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투는 이백만 원. 근데 솔직히 야, 요 정도의 이백육십만 원을 받아야겠니? 라는 생각이 안 들 수 없다. 적정가 백육십만 원, 드라이빙 어시스트 투도 적정가 한 백육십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마찬가지로 옵션가 뻥튀기 해놓고 Popular로 구매하면 조금 더 저렴해 보이도록 구성을 했는데, 저는 convenience 패키지 에르고 모션 시트 정말 맛이긴 한데 옵션 값이 너무나도 비싸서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케이팔에서는 에르고랑 뭐 기타 이 열 패키지랑 다 묶어서 한 백삼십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지브이칠십은 꽃배기를 보여준다.
그리고 사십만 원 상당의 아웃도어 패키지는 luggage 매트, 스크린, 이백이십 볼트 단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솔직히 핵심은 이백이십 볼트 단자긴 한데 지금 랭글러에 요게 있는데 차박이나 캠핑 가서 생각보다 파워 뱅크를 쓰지 이거를 굳이 야 이 배터리 막 이 생각하면서 쓸 바에 파워 뱅크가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백칠십만 원 상당의 뱅앤롭슨 사운드인데 기존 아홉 개의 일반 제네시스 사운드가 열여섯 개의 뱅앤롭슨 사운드로 바뀌는데 저는 정말 바뀌지만 아우디 차량의 그런 뱅앤롭슨 정말 맛있다고 생각이 들고 노면 소음을 맞받아쳐서 조금 더 조용하게 만들어주는 active noise control도 들어가는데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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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내에서 노래를 많이 듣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팔십오만 원 상당의 빌트인 캠 패키지인데 빌트인 캠 원이 아니라 업그레이드가 된 투가 들어가면서 화질도 조금 더 좋고 음성 녹화도 되고 보조 배터리도 들어가고 전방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에다가 내비게이션 줄을 그어줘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는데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팔십오만 원까지 주고 선택할 옵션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선택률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요거는 직접 눈으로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 저는 패스하도록 하죠. 그리고 마지막은 백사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일렬에 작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크게 거의 통째로 들어가는 친구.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뚜껑을 깔 수 있으면 무조건 까는 편이기 때문에 요것도 선택하도록 하죠. 다 이렇게 영상 만들면 또 어휴 저놈의 새끼 또 지 사는 거 아니라고 옵션 다 넣어서 구매하네 이렇게 댓글 달리는데 진짜 제가 샀어도 이렇게 샀을 겁니다. 아 그리고 밑에 이런 직관적인 친구들이 있긴 한데 빌트인 공기청정기는 뭐 이미, 이미 공조기로 되고 있는데 이게 추가로 필요할까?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이렇게 보면 나쁘지 않은데 딱 차 옆구리에서 보면 요거만 톡 튀어나와 있어서 약간 블랙으로 깔끔하게 처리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차피 이게 필요할 정도의 차량도 아니고 해서 패스하도록 하고, 차량 보호 필름은 출고하고 나서 그냥 별도 샵에서 본넷이랑 헤드램프 정도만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십오만 원 상당의 요런 protection 매트 패키지, 제가 랭글러에 요게 패키지가 되어 있는데 전 옛날엔 요거 선택을 왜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했었는데 되어 있는 거 선택하니까 어? 이거 야, 상당히 괜찮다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견적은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 스포츠 패키지 일 인 구동에 빨간색 외장, 내장, 요것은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투 나파 가죽으로 들어갔고 이십일 인치 휠 옵션에다가 뱅앤롤슨 사운드, Popular 패키지 원, 파노라마 선루프 요렇게 추가해서 육천구백이십오 원 요 정도가 나왔고요.
여기에 세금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한다면 칠천사백만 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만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육천구백이십만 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의 금리 평균 오 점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알아보자면 삼십육 개월에 약 이백십만 원, 육십 개월에 백삼십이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백이십이만 원, 삼십육 개월에 백구십삼만 원, 선납금을 이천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백육십삼만 원, 육십 개월에 백삼만 원, 선납금을 삼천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팔십사만 원, 삼십육 개월에 백삼십삼만 원, 선납금을 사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백삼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오만 원, 선납금을 사천오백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원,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원, 삼십육 개월에 팔십팔만 원, 선납금을 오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칠십이만 원, 삼십육 개월에 사십육만 원, 이십사 개월에 백육만 원, 요 정도가 나오고요. 오늘 사용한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 아이오에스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이차어때 카잘 이란 어플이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내보시고 이 어플을 통해서도 견적을 한번 내보시면 이렇게 구매 상담 요청을 해보시면 어찌됐든 조금 더 좋은 서비스나 할인 조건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발품을 한번 더 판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